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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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안녕하세요, 에스티입니다. 여행을 가게 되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소중하게 간직하고 싶어서 사진을 촬영하는데 대부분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간직하고 싶은 추억의 사진을 스마트폰에만 보관하고 있어 다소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클래식함과 흘러넘치는 레트로 감성을 느낄 수 있고 인스턴트 카메라와 포토프린터를 함께 즐길 수 있는 two-in-one 제품 코닥 미니샷 쓰리 레트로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닥 미니샷 쓰리 레트로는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디자인의 즉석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바로 인화할 수 있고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을 인화하는 용도로 쓸 수 있어 활용하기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인화의 비용이 비싸다면 마음껏 사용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선명한 사진이 장당 삼백 원 수준으로 역대급으로 저렴하고 타사 제품 대비해서 소모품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부담을 줄여주는 제품이에요. 패키지를 확인해보면 코닥 미니샷 쓰리 레트로 카메라 본체, 충전 케이블, 스트랩, 사용 설명서, 그리고 카트리지 삼십 매 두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 내부에 여덟 매 카트리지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바로 촬영이 가능해요. 카트리지 교체의 경우 제품 본체의 측면을 열어 넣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간편해요. 가로 세로 백삼십이, 팔십 밀리미터의 컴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로 한 손으로 충분히 촬영이 가능하고 스트랩과 코닥 미니샷 쓰리 레트로 가방까지 있어 휴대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코닥 미니샷 쓰리 레트로의 사용 방법 또한 정말 간단한데요. 전용 앱을 다운받아 설치하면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사진을 인화할 수 있어 포토프린터로 사용이 가능하고 다양한 필터, 액자, 자르기, 콜라주 등 효과를 적용할 수 있어 재미까지 더한 제품이에요. 후면에 일 점 칠칠 엘시디 뷰파인더를 통해서 미리 보기를 할 수 있고 인쇄 여부를 결정할 수 있어 편리하더라고요. 아직도 즉석 사진을 흔들고 계시나요? 코닥 미니샷 쓰리 레트로는 흔들지 않아도 되는데요. 이, 삼 분 만에 빠르게 인화가 되고 특허받은 포패스 인쇄 기술로 선명하기까지 했습니다. 클래식함과 흘러넘치는 레트로 감성으로 인테리어로 활용하기 좋고 그리고 평소 사진 촬영을 많이 하는 저에게는 출력물을 꾸며 홈데코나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할 수 있어 사용폭이 정말 넓더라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이며 아마존 베스트셀러, 간편하고 손쉬운 사용 방법과 저렴한 인하비용, 감성적이면서 매력적인 디자인, 모든 기능을 갖춘 올인원 레트로 카메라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스티였습니다.